많은 분들이 어려워요. 공들이려고 해도 분명히 돈이 들어가는 거고, 어려운 분들을 향해서 이번 음력 시월 삼일 무료로 개천절 소원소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무료 이벤트 어, 재능 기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점사를 보거나 이렇게 보면 어, 공을 들이셔야 이 집은 성공할 수 있는 집입니다. 이런 공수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선생님 공, 공을 도대체 공 들이는 게 뭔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공 들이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공이라 함은 뭐 일반적으로 어, 이런 무가에서 굿을 진행을 하고 뭐 이런 것만 공은 아닙니다.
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그 좋은 일 많이 하고 또 기도 정진하고 어, 우리가 천자사상이 좀 있죠. 천자사상이라 하면 하늘의 자손이라 하는 사상이 있어서 하늘에 기도를 하고 산에 기도를 하고 물에 기도를 하고 큰 바위에 기도를 하고 오래된 수령의 나무에 기도를 하고, 그런데 이제 그렇게 빌고 기도하는 거를 못해서 이제 그 이런 신당에 무속인들한테 의뢰하는 경우, 나 대신 좀 해주세요.
음, 네, 네, 음,
명산대천을 일반인들이 막 찾아다니면서 기도를 못 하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팔도에 대단히 소원을 이뤄가, 소원을 이뤄주는 여러 명소들이 있어요. 산천이. 근데 거기를 막 다 찾아다니면서 그 뭐 소원 빌고 이런 거를 일반인들이 못 하니까 대신 신당에 이름을 걸어놓고 선생님 좀 빌어주세요 하는 그게 공이죠. 그리고 옛날에는 할머니들이 장독대에 물 떠놓고 빌고, 어, 부뚜막에 물 떠놓고 빌고 이런 게 다 공들이는 겁니다.
음, 네, 음,
물론 당연히 조상님 제사 열심히 모시고 이런 것도 그렇고, 옛날 할머니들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이지만 그 일 년 중 시월 상달이 가장 무가에서는 그 강력한 소원을 비는 달이다. 그래서 시월 상달이라고 합니다.
음, 네네,
그래 옛날 어른들은 어, 누, 누가 누가 이렇게 할 거 없이 시월 상달이 되면 몸과 마음을 정갈하게 하고 집안, 각자 집안에서 고사를 지냈어요.
음,
어떤 형태든 시루를 쪄서 이렇게 고사를 지내고 일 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앞으로 일 년 동안 또 잘 보살펴 주십시오 하는 그런 의식들이 좀 있었죠. 그런데 실제로도 지금 현재로도 사업을 하시는 분, 음, 그 뭐 장사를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시월 상달에 정성을 많이 들입니다. 고사, 치성, 굿 뭐 이런 것들이 연중 많이 그 이루어지는 달 중에 하나가 시월인데요. 아주 강력한 달입니다. 더불어서 개천절이 시월 삼일이죠. 그런데 이제 그게 양력으로 많이 하는데 사실은 정확한 개천절은 음력 시월 삼일입니다.
음, 네네. 음,
어, 음력 시월 삼일에 지금도 어, 천제를 지내는 산들이 있죠. 강화 마니산이라든지 어, 강원도 태백산 같은 경우는 지금도 천제를 지냅니다.
네네.
거기서 이제 소지 발원을 많이 하죠. 개개인 소지 발원. 그 꼭 그, 어, 개천절이 아니래도 소지 발원은 참 많이 하는데요. 일 년 중에 가장 복을 많이 불러들일 수 있는 달이 시월 달이고, 또 하늘의 문이 열린 달이 개천절이고, 우리가 단군의 자손 아닙니까?
음,
단군께서 하늘이 열렸다. 그리고 뭐 건국하고 뭐 이런 어떤 큰 의미들이 있는데요. 시월 삼일은 말 그대로 하늘을 여는 달. 어, 칠월 칠석이 하늘이 열린 달이라면 시월 삼일은 개천절, 사람이 하늘을 여는 달이라고 볼 수 있죠. 여는, 연 날이다. 그래서 거기서 과연 그러면 하늘에 우리가 소원을 어떻게 빌 것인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어떤 행위들 중에 하나가 소지 발원이라는 건데요.
음, 네.
소지에다가 어, 주소, 생년월일, 소원 이렇게 해서 축원해서 하늘, 하늘로 올리는 겁니다.
네. 음, 네.
불을 붙여서 하늘로 올리는 거. 그래서 이제 소지가 잘 올라가는지 아니면 소지가 좀 안 올라가는지 이런 거 보고도 점괘를 조금 어, 볼 수 있고요. 소원을 빌 때는 여러 가지를 비는 것보단 강력한 한 가지를 비는 게 가장 적절하죠. 그래서 우리가 그 무당이 됐든 누가 됐든 음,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천자 사상을 가진 민족이기 때문에 하늘하고 가장 근접하게 밀접 이렇게 다 있는 땅이 산 꼭대기이기 때문에 산 꼭대기를 가는 거고, 또 바다에 가서 혹은 물에 가서 비는 것도 물이라는 물질은 하늘의 다른 형태다 이렇게 바, 어, 가지고 있어요.
음, 네네. 예. 아, 그래요? 어,
그래서 그 용궁에 가서 빌고 이러는데, 소지 발원은 지금 시기에 산에 올라가서 올릴 수는 없어요. 건조하고 혹이라 또 아차 실수하면 큰 산불을 어, 발생시킬 수 있고, 서로 지켜야 될 건 좀 지켜가는 것들이 어, 예의죠.
음, 음, 네네.
그래서 어, 청하가 이번에 많은 분들이 어려워요. 공들이려고 해도 분명히 돈이 들어가는 거고, 어, 돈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는 세상이라서 어려운 분들을 향해서 이번 음력 시월 삼일, 그러니까 양력으로는 십일월 십칠일이더라고요. 자, 오늘부터 어, 무료로 어, 접수를 받기 시작해서 양력으로 십일월 십오일까지 돌아오는 일요일까지 접수를 받아서 시, 어, 십칠일 날이 음력으로는 음, 시월 삼일이거든요.
네. 개천절이요. 음,
개천절. 그날 이제 상을 차려서 신당에서 빌고 들어오시는 분들 소지를 다 모아서 어, 바닷가 용궁에 가서 소원성취 발원을 할 거, 어, 할 건데요. 이번에는 조금 힘든 분들이 너무 많고, 어, 또 어떤 건지도 잘 모르고, 어, 그래서 무료로 어, 개천절 소원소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음, 네.
여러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은 댓글에 어, 남겨주셔도 좋고요. 일단 그 주소가 들어가고 개인적인 어떤 것들이 들어가니까 오픈되는 게 싫으시면 상단에 청아 전화번호가 나오죠.
네네.
어, 여기다가 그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청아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고 개인적인 상담을 받기 때문에 좀 바빠서 전화 받고 이러는 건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양해 바랍니다. 막 전화해서 묻고 이러지 마시고, 어, 문자로 주소, 생년월일, 이름, 본인이 지금 딱 급한 소원 한 가지 어, 하시면 어, 선별해서 어, 당첨이 되면 문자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월 삼일 개천절날, 어, 경자년 시월 삼일 개천절에 여러분들 소원 한 가지를 어, 청아 같이 빌어서 하늘에 올려드리는 어, 무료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많은 참여 바랍니다.
<laughs> 선생님, 소원이라고 하면은 어, 뭐 가까이는 수능도 있어서 뭐 자녀의 수능을 빌어도 되고 또는 뭐 집 매매 문제라든지 로또 일 등 되게 해주세요 이런 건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수능도 마찬가지죠. 그렇습니다. 네. 로또 일 등이 강력한 소원이라도 어, 할 수 있죠.
예.
그러, 그러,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신청 가능한 거죠. 어떤 사람 어떤 사람 필요 없어요.
음, 음,
그 소원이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떤 형태든.
음,
그런데 우리 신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로또 일 등, 그러니까 현실에서 이루어지기 조금 희박한 거, 이런 소원보다는 어, 내 생활에 있는 가장 급한 한 가지, 그게 좋겠죠.
음. 네네.
수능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지금 어떤 매매라든지 이 땅을 꼭 팔아야, 이 집을 꼭 팔아야 되는데 뭐가 안 된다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연인하고 헤어졌는데 다시 재회를 원한다든지, 아니면 없는 그 연인이 없는데 생기기를 원한다든지, 어, 자녀를 무척 바라고 있다면 자녀를 바란다든지, 모든 소원이 가능한데 이제 조금 현실 불가능한 소원들, 이게 무료라고 생각해서 여러분 쉽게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항상 청아가 우리 제가들한테도 항상 하는 말이지만 같이 빌어야 합니다.
음, 네네네네.
같이.
음,
무당과 소원자와 신령님이 같이 빌어야 뭐가 이루어집니다. 어, 청아는 이렇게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행사를 계획, 기획을 하고 진행을 함에 있어서 어, 금전이 들어가고 노력이 들어가고 어, 스트레스를 받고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도 감수하고 가는데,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는 어, 공짜라고 하니까 뭐 한번 해보지 이런 마음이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음, 맞아요.
어, 내가 정말 어, 지금 그 경제적으로 내가 힘들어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런 기회가 있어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정말 이거 나 이뤄 주십시오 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빌어야 어, 효과도 굉장히 크겠죠. 반드시 모든 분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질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는 않, 않습니다. 그러나 일반인이 비는 그 입설보다는 어, 신과 이렇게 소통하는 영매사들이 비는 입설은 분명히 일반인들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그래서 어, 청화가 대신 여러분들 소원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안 좋은 것도 예를 들어서 막아달라 하는 것도 소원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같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청화가 개천절날 아침부터 어, 밤늦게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루를 온통 비워놓고 하늘에 열심히 빌어서 여러분들 소원이 이루어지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음, 선생님, 그 아까 접수 날짜 마감까지만 한 번 더 말씀 안내해 주시죠.
네. 네. 네, 십오일까지.
십오 일까지.
돌아오는 일요일 십오일까지, 십일월 십오일까지 마감을 받겠습니다. 십오일까지 어, 선정되는 분들 어, 제가 이렇게 다 추념해서 소, 소원서지에 적고 어, 십칠일 날 화요일 날입니다. 음력으로는 십일월, 어, 시월 삼일, 양력으로는 십일월 십칠일.
네네.
네, 그때 행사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영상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는 개별 통보도 해드리고 영상으로 다시 한번 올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영상 보시는 분들 소원 한 가지씩 어, 자, 간절한 마음으로 이번에 한번 빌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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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그 시월 삼일 하늘이 열리는 개천절에 어, 소원 음, 발언해서 신축년에는 아주 뜻깊은 어, 소원들 이뤄가시기 바랍니다. 청화가 같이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